네, 어떠셨어요? 멋졌나요? 네, 황령산은 도심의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쉽게 접근이 가능하여 더욱 좋은 곳이기에 평소에는 그 소중함을 느끼지 못하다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요즘 일상이 불편하니 그 소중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가고 싶은 곳도 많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어서 많이들 답답하시죠? 우리 다 같이 조금만 조금만 더 힘을 내어서 버텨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며 안녕.
네, 여러분 구경 잘 했나요? 선생님도 화면으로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멋진 풍경과 좋은 소리들이 많이 들리네요. 새소리, 뭐 까마귀 소리도 들리고 차 소리도 들리고 화면 속에는 굉장히 푸른 바다도 잘 보였어요. 확대해가지고 아까 보니까 준민 씨가 얘기했던 막 대교도 보이고 굉장히 멋있었어요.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여주기 위해서 발로 뛴 유진 선생님과 화면에는 보이지 않았지만 이런 유진 선생님과 멋진 풍경을 찍어주신 우리 이진규 선생님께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길 바라겠습니다.